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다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듣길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온 우리 모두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지만 복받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복받는 걸 싫어하시는 분은 아마 없으시겠죠? 그리고 우리는 설날을 보낼 때도 항상 이런 인사를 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서로 축복을 하기도 하며 교제를 하기도 하면서 이 복을 받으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좋은 것들로 가득해야지만 복을 받는 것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복을 받는다는 게 어떨까, 어떤 것일까 세상 사람들의 시선에서 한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로또가 당첨된다면 그 사람에게 복이 있는가? 아니면은 질병이 없고 건강하게 살아간다면 그것이 복된 사람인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픈 마음, 아픈 마음, 아픈 몸이 회복되는 것이 복된 삶인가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어, 사실 성경, 성경을 준비, 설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복받을 자라고 해놨지만 과연 복이 무엇일까 참 고민을 많이 하게 됐던 설교 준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은 사람을 두 부류로 명확하게 나누고 있습니다. 오 절 하반부에서 이야기하는 저주를 받을 사람과 칠 절 하반부에서 이야기하는 복을 받을 사람, 이 두 부류로 명확하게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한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당연히 후자시겠죠. 복을 받을 사람이 되기를 우리는 아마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우리 가운데 과연 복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며 저주받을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소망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호와께서 저주받을 사람을 이렇게 오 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육체를 자신의 힘으로 삼는 사람이며 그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이다 라고 오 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너무나 좋은 존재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셔서 선택하셨고 부르셨고 이끌어 가셨던 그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안전을 주변 강대국에게 맡기며 그 강대국들이 우리를 보호해 주기를 바라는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오늘 저주받을 사람들을 이야기하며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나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어떤 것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가 생각해 보면요, 사람과 힘의, 사람의 힘과 능력을 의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잠시 잠깐 생각해 보면요, 나에게 하나님이 없다라는 그 삶, 그 삶을 생각해 보면 사실 상상조차 잘 안 되죠. 그런데 상상을 해보면 의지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본다면 나의 가족 혹은 나의 친구들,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람에 의지하고요, 돈에 의지하고요, 명예에 의지하고 권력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것이 얼마나 작은 힘이고 작은 능력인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조차라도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간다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주일 아침이 되면은 저도 교회에 나옵니다. 교회에 나오는데 되도록이면 지하철을 타고 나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오는데 제가 주안 쪽에 살고 있거든요. 주안역이 뭐 사람들이 놀기 좋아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놀기도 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주중에는 사람들이 출근하기 바쁜 모습을 보게 되는데 주일에 나오면서 마주치는 사람들을 종종 바라보면서 아, 어떻게 해야 하지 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그 시간에 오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시간이 새벽 여섯 시거든요. 그러니까 주일 새벽 여섯 시에 생각보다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오는 길에 어, 저희 집에서 주안역까지 걸어가면서 많은 해장국집과 순대국집과 감자탕집이 있습니다. 이쯤 되면 대충 아시겠죠? 새벽 그 여섯 시까지 사람들이 술을 마시면서 사람들과 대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마 그 시간부터 마신 것은 아닐 겁니다. 아마 전날 저녁부터 그 사람들이 술을 마셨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보면서 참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얼마나 저 사람들 가운데 허무함이 있고 공허함이 있으면 저럴 수밖에 없을까? 사람을 붙들고 술을 붙들고 살아갈 수밖에 없을 만큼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면 저 사람들이 저럴 수밖에 없을까? 그것도 새벽 여섯 시, 이제는 해가 떠가는 그 시간까지 그렇게밖에 할 수 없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속으로는 하나님, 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도와주세요 라는 읊조림만 하고 나옵니다. 사실 자신은 없고 교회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러 핑계로 그 사람들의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그저 그렇게 읊조림을 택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 하나님을 안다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저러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이 가득합니다. 아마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의지한다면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는 교회에 나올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신뢰하는 사람을 오늘 본문은 사막의 나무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메마른 땅과 소금기가 가득한 땅에서 어떤 열매도 맺지 못함을 표현하고 생존의 급급한 삶을 이야기합니다. 메마른 땅에도 분명 풀은 자랍니다. 하지만 그 풀은 결실을 맺기보다는 자신의 앞길, 자신이 빨아들일 영양분 때문에 급급하게 살아가는 인생이기도 합니다.
근데 메마른 땅이만 있으면 그래도 다행일 터인데 소금기가 가득한 땅이라 이야기합니다. 소금기가 가득한 땅은 사실 아무것도 자라지 못합니다. 군대에서도 제설작전을 하면서 염화칼슘을 뿌리거든요. 저기에 풀이 안 났으면 하는 곳에 겨울에 몰래 그곳에다가 염화칼슘을 뿌려두면요, 여름에 풀이 안 자랍니다. 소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 자라기 때문입니다. 그것처럼 오늘 소금기가 가득하다는 것은 이제는 그 어떤 희망마저도 없다라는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요, 이 메마른 땅 그리고 소금기가 가득한 땅, 그 심령의 상태가 그 사람들의 상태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러한 사람들이 저주받을 사람이라면 우리에게 있어서 반면되는 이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를 소망으로 삼는 자, 바로 복을 받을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사람들을 물가에 심은 나무와 비교하게 됩니다. 어, 너무나 이미지가 좋죠. 물가에 있으면 영양분도 편안하게 섭취할 수 있을 것 같고 참 편안한 삶을 살 거라 생각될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 편안한 삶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폭염이나 가뭄이 있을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폭염과 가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무가 대하는 태도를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전혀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않는다. 그리고 무성한 잎사귀와 풍성한 열매를 끊임없이 맺을 수 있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해서 우리에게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서도 분명 물가에 심은 나무일지라도 그에게도 가뭄과 폭염이 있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없고 걱정이 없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과실을 맺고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 가운데 <coughs> 물가에 심은 나무 또한 더위와 가뭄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해야 할 것은 두려워하지 않음이며 걱정하지 않고 자신의 주어진 상황 가운데 잘 살아가는 것, 무럭무럭 자라서 과실을 맺는 것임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한다면 우리는 걱정이 없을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한다면 우리는 두려움이 없을 수 있습니다.
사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우리는 매 순간 두려움과 걱정 속에 살아갑니다. 하다못해 예배가 끝나면 무엇을 먹을까 또 걱정하겠죠. 그리고 어떻게 돌아갈까? 날씨는 왜 이렇게 추워서 감기는 내가 안 걸릴까? 참 많은 걱정을 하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지만 물가에 심긴 나무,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 그 삶 가운데는 두려워하는 것도 걱정도 없어야 하며 과실을 맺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내가 먼저 바로 선 것에 집중했을 때, 그리고 우리는 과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돌아보게 하는 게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신가요? 다른 것들이 먼저 되고 있지는 않은가요? 나의 자녀 혹은 나의 남편, 나의 아내, 내 건강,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보다 먼저 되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는 스스로를 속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제일 먼저로 여깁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따릅니다. 라고 우리는 입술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믿겠다고 우리를 속일 수도 있습니다. 마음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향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응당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와 행, 우리의 행위와 행실로 인해서 보응하실 거다라고 성경은 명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성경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예배당에 나왔다고 하나님을 노래한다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여호와 하나님을 먼저 두고 있는 삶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가장 먼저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는지 그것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이 말씀 가운데 행위와 행실로 보응한다 라고 하는데요. 복을 받은 사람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이고 이 복을 받을 사람은 여호와께 향해 있고 행위와 행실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위와 행실을 한다라고 연결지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행위와 행실 너무나 비슷해 보여서 사전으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행위는 사전적으로 사람이 의지를 가지고 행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행실은 실제로 드러나는 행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나의 의지를 가지고 하는 행동과 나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응하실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내가 주동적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사람들을 섬기며 그 사람들을 대할 수밖에 없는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감추인다 하더라도 그 행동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고 오늘 성경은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어떠한 사람인가요? 저주받을 사람인가요? 복을 받을 사람인가요? 아니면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인가요? 주동적으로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삶 가운데서 내 행동으로 드러내고 살고 계신가요? 원하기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복을 이미 받은 사람으로, 누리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을 주동적으로 하면서 행동으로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것만이 여호와께 의지하여 복을 받을 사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내가 받은 그 복이 너무나 크고 놀랍고 그리고 귀하다면 나 혼자만 누릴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전하지 못해서 살아가는 삶을 우리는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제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최근에 제가 인천 사람인데 인천으로 다시 돌아오고 나서 초등학교 선배들을 만날 일이 있었습니다. 한 학년 위에 있는 한 살 많은 형들이죠. 형들을 만날 기회였는데 그 형들을 만나는 이유도 사실 좀 이상한데 같은 학교에 사촌 형이 있었어서 그 형의 친구들이 모인 자리에 저를 불러내서 잠깐 나갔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이 선배가 다니는 회사에 직장 상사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이 아, 그렇게 처음에는 꼰대 같고 그렇게 싫었대요. 너무나 바른 생활만 하고 바르게 자랐고 바른 것들만 이야기하니까 저보다 한 살 많으니까 이제 서른여덟 된 남성인 거거든요. 청년인 거거든요. 그렇게 너무나 싫었다고 합니다.
너무나 듣기 바른 말인데도 불구하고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나 짜증이 나서 내가 정말 입사했을 땐 정말 싫어하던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배가 다니는 직장의 상사가 저희 교회 집사님이시더라고요. <laughs> 이름을 알려주신데 교적을 찾아보니까 저희 교회 안수 집사님인데 은퇴하신 안수 집사님이더라고요. 어, 사실 좀 벙쪘습니다. 어, 설마 아니겠지 하면서 찾아봤거든요. 우리 교회 교인은 아닐 거야. 아, 그래. 이렇게 했는데 우리 교회에 다니는 안수 집사님이 그렇게 행했다는 게 사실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 선배한테 계속해서 물어봤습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하시는 분이길래 그렇게 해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 선배는 교회를 다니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불교 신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기 자신에게 기회가 될 때, 될 때마다 자기한테, 안수 집사님한테 말을 걸면은 안수 집사님이 항상 그랬대요. 왜? 교회 갈래? 왜? 한번 교회 나가볼래? 라고 이야기를 한다 합니다. 에이, 한번 가보자. 에이, 교회 좋아. 한번 가보자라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그렇게 계속 권유를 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직장 상사였지만 바른 생활만 이야기하며 회식에도 잘 술도 안 마시고 너무나 바른 생활 그리고 바른 이야기만 하니까 너무 싫었대요. 그런데 그 집사님이 하는 말과 드러내는 행동을 통해서 아, 이제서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인지 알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고백을 듣는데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실명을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삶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을 드러내고 행동과 행위로 행실을 통해서 드러낸다는 것, 그것이 참 멋있었습니다. 아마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고 그리고 그 행위와 행실을 모르고 말만으로 평가했다면 바른 말만 하고 바른 소리만 해서 아까 이야기했던 꼰대와 같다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었겠지만 행위와 행실을 통해서 함께 있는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저러한 모습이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은 저러한 사람이구나 라고 믿게 하며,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자신은 아직까지 마음이 열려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편견은 없다라고 고백하는 선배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인정할 정도의 행위와 행실.
삶으로 드러내는 말씀, 그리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 이것만이 복을 받은 사람, 아니 정확히는 복을 이미 받아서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의 방향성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제가 이야기했던 안수 집사님처럼 삶 가운데 때로는 편견과 나를 바라보는 좋지 않은 시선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행위와 행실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 아, 예수 믿는 사람 참 좋다, 예수 믿는 사람 참 좋은 사람이구나 라고 이야기 들으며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갈 텐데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입니다. 다른 것보다 하나님이 먼저 됨을 우리의 삶을 고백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이미 복을 받을 사람, 이미 복은 받아서 누리고 사는 사람으로서 나의 행위와 행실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이곳 가운데 나왔습니다. 물가에 심은 그 나무가 하나님 안에서 두려움과 걱정 없이 살아가며 또한 과실을 맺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참 많은 걱정과 근심과 여러 가지 질병들이 함께하지만 그럼에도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행위와 행실을 맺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행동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만을 구하며 하나님의 기쁨만이 되기 원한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날마다 풍족한 은혜와 사랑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존전 앞에 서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곳 가운데 나왔습니다. 때로는 나의 삶 가운데 있는 걱정과 근심이 먼저 되기도 했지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행위와 행실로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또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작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귀한 마음을 담아드리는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확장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구별하여 드린 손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풍족한 은혜와 사랑을 더욱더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구별하여 드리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삶과 시간과 건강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는 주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